엄마 비타민 주세요. 엄마 비타민 주세요. 엄마 비타민 주세요.
손 주세요. 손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.
엄마 비타민 주세요.
자,
엄마 비타민 주세요.
여기 보고
엄마 비타민 주세요.
손 내밀어야지.
비타민 주세요.
손.
엄마 꺼내주세요. 네. 노래지가 있어요.
자,
비타민. 비타민.
앉아. 수빈아, 엄마 열어주세요 해야지.
엄마 열어주세요.
열어줄게. 자, 몇 개 먹을 거예요? 몇 개?
두 개.
두 개?
두 개.
두 개. 몇 개? 보여줘. 손으로 이렇게 보여줘. 몇 개 있어?
두 개.
두 개 있어요?
네.
먹어요?
엄마 우유 주세요.
손. 우유 주세요.
우유 주세요.
누르고
누르고
열고
열고 꺼내고
꺼내고 우유 꺼내고. 너무.
<laughs>
수빈아, 이게 뭐야?
우유.
우유야?
네.